죽음이후 사후세계의 비밀. 반려동물에게도 사후세계가 있는가? 우리는 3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3마리의 반려견들과 함께 살았다. 12년을 함께한 큰아이 쥐방울과 13년간 함께한 땅콩이, 그리고 까망이가 그들이다. 쥐방울은 요크셔 테리어종으로 1.2kg에 불과한 미니견이었고, 땅콩은 푸들 종이었으며 까망이는 8년 된 닥스훈트 종이었다. 그중 너무나 아끼고 사랑했던 아이 쥐방울은 2020년 9월 14일 무지개 다리를 건너갔다. 세상을 떠나기 2개월 전 쥐방울은 다른 노견들처럼 눈의 시력을 조금씩 잃어가고 있었다. 강남의 안과 전문 동물병원에서 검사해보니 한쪽 눈은 이미 시력을 많이 잃은 상태였다. 그나마 한쪽 눈은 수술이 가능한 상태였고, 그런데다 체구가 너무 작고 나이가 많아 마취와 수술을 견뎌낼 수 있을지가 마음에 걸렸다. 하지만 얼마 후면 쥐방울의 두 눈이 안 보이리라 생각하니 쥐방울이 얼마나 답답해할지 그 부분도 염려되었다. 고민 끝에 우리 부부는 여러 검사를 거친 후 한쪽 눈만 각막 수술을 시켜주기로 했다. 수술 당일 쥐방울은 간호사의 품에 안겨 수술실로 들어가게 되었다. 그때 온몸을 부들부들 떨며 우리를 바라보던 쥐방울의 눈망울이 지금도 눈에 선하다. 수술 후 우리는 쥐방울이 최대한 아픔을 느끼지 않고 얼른 회복되었으면 싶었다. 우리 부부는 매일 하루 5번 정도 두 종류의 안약을 쥐방울의 눈에 넣어주었다. 새벽에도 알람을 맞춰놓고 일어나 수술받은 쥐방울의 한쪽 눈에 안약을 넣어주며 상태를 지켜봤다. 쥐방울은 체구도 너무 작은 데다 나이가 많아서인지 어느 날부터 토를 하고 밥을 잘 안 먹기 시작했다. 우린 쥐방울을 급히 동물병원으로 데려가 입원시켰다. 그러고 난 며칠 후 동물병원에서 다급하게 전화가 걸려왔다. 쥐방울이 곧 세상을 떠날 것 같다는 소식이었다. 패혈증이 심해져 손을 쓸 수 없게 되었다고 했다. 나는 아내와 함께 급히 차를 몰고 동물병원으로 향했다. 도착해보니 쥐방울은 이미 무지개 다리를 건너가 몸이 싸늘하게 식어 있었다. 나는 떨리는 손길로 쥐방울의 몸을 어루만졌다. 발도 만져보고 머리도 코도 만져봤다. 쥐방울은 조금의 움직임도 보이지 않았다. 참으려 했지만 코끝이 찡해지면서 내 눈에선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1.2kg에 불과한 작은 몸의 쥐방울은 그렇게 우리 곁을 떠났다. 내가 쥐방울의 눈을 수술시키지 않았더라면 지금쯤 함께 살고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이 수시로 들었다. 쥐방울의 유고를 내 서재에 두고 나는 자주 쥐방울과 함께했던 추억을 곱씹는다. 나는 현재 영성과 사후세계를 다루는 여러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다. 이 채널에서 반려동물이 죽어서 가는 천국의 영상을 여러 번 올린 바 있다.
그 후 여러 사람이 사랑했던 반려견이 죽으면 그 영혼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달라고 요청해왔다. 그래서 반려견, 반려묘 등 동물들의 사후세계를 이야기해볼까 한다. 많은 사람이 반려동물의 전생과 인연, 윤회, 사후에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궁금증을 갖는다. 이를 해소할 수 있도록 비교적 자세하게 반려동물들의 사후세계를 설명해보겠다. 반려견은 스스로가 영적 존재임을 잘 알고 있다. 그리고 인간처럼 생각이 복잡하지 않고 단순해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우리 인간은 지금의 삶에 집착하지만 반려동물은 인간과 달리 육체에 집착하지 않는다. 그래서 죽음이 찾아오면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준비를 한다. 이때 찾아오는 존재들이 있다. 반려동물과 과거에 인연이 있었던 1000개의 동물과 인도령이다. 반려동물을 사후세계로 인도하기 위해 찾아오는 것이다. 반려동물 역시 우리 인간과 마찬가지로 영적인 존재다. 영원히 성장, 진화해 나가는 삶을 산다. 이번 생을 마친 반려동물의 영혼은 한동안 동물들이 사는 천계에서 지내게 된다. 동물이 인간과 다른 점은 지금 현재에 집중한다는 것이다. 인간은 과거를 회상하면서 후회하거나 슬퍼하고 우울해하기도 한다. 하지만 동물은 절대 지나간 시간을 슬퍼하거나 내일을 생각하며 우울해하지 않는다. 반려동물의 영혼은 이번 생에 최선을 다해 살았기 때문에 이번 삶을 고집하지 않는 것이다. 무엇보다 본능적으로 자신이 윤회하는 영적 존재임을 자각하고 있다. 죽음을 감옥과 같은 육체에서 벗어나 영혼이 해방되어 자유를 얻는 거라고 여긴다. 무엇보다 죽음이 영혼의 성장 과정에 필수 불가결한 것임을 받아들인다. 흔하지는 않지만 간혹 아낌없이 받던 주인의 사랑을 잊지 못해 반려동물의 영혼이 육체를 떠나지 못하기도 한다. 교통사고를 당해 회생이 불가능하거나 몸 전체에 암이 퍼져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생을 놓지 못하는 것이다. 이를 지켜보는 주인의 마음 또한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슬프고 고통스럽기만 하고, 인도령은 이런 반려동물의 영혼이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쓴다. 반려견의 영혼은 아름다운 색채로 가득 차 있다. 빛의 에너지 그 자체라고 할 수 있다. 인간은 죽으면 영계에 들어가기 전 특정 과정을 거친다. 정령계, 연옥에서 얼마간 시간을 보낸 후 영계로 옮겨가게 된다. 하지만 반려동물은 죽으면 바로 동물들이 사는 천계로 향하게 된다. 그들의 영혼은 우리 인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순수하기 때문이다. 동물들이 가는 천국에도 다정하고 세세하게 돌봐주는 지도령이 존재한다. 동물들은 지도령의 도움을 받아 휴식을 취하면서 에너지를 보충한다. 이들의 천국은 지상의 그 어떤 놀이시설들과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완벽하다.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 갖춰져 있다.
이곳에서는 반려견이 지상계에서 살 때 갖고 놀았던 장난감이나 즐겨 먹었던 음식을 떠올리기만 해도 바로 눈앞에 나타난다. 반려견은 이곳에서 다른 동물들과 놀이도 하고 휴식도 취하면서 그야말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시간을 보낸다. 그렇다고 마냥 쉬고 놀기만 하는 것은 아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를 학습하는 시간 또한 갖게 된다. 동물의 영혼도 성장하고 진보해 나가고 있기 때문이다. 반려견 역시 인간의 영혼과 마찬가지로 천국에서 지난 생을 돌아보고 다음 생을 준비하게 된다. 환생 장소와 환경은 반려견의 희망과 특성과 기질을 고려해 지도령이 선택한다. 그렇다면 동물들의 천국은 어디에 있는 걸까? 우리가 사는 지구 안의 다른 차원에 존재한다. 그곳은 지구의 자연 풍경과 똑같은 환경을 갖추고 있다. 반려동물들은 생전 자신이 가장 마음에 들어했던 모습으로 지내게 된다. 지상의 삶을 사는 동안 육체에 장애가 있거나 몸이 아팠다고 하더라도 이곳에선 어떤 통증이나 고통도 느끼지 않는다. 우울함이나 슬픔도 찾아볼 수 없다. 너무나 행복하고 평화로운 곳이다. 사랑의 빛과 에너지로 가득하기 때문이다. 동물들의 천국엔 반려동물이 좋아하는 모든 게 갖춰져 있다. 모든 동물은 매순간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기만 하다. 동물들은 인간과 달리 각각 독립적으로 행동하는 편이다. 사람은 자신이 애지중지하며 보살펴주던 반려동물이 무지개 다리를 건너가게 되면 너무나 걱정한다. 잘 지내고 있는지, 어디 아프진 않은지, 외로워하는 건 아닌지 모든 게 걱정거리다. 하지만 반려동물은 천국에 있는 동안 외로움과 슬픔, 고통을 전혀 느끼지 않는다. 지상에서 살 때처럼 학대당하거나 사랑의 결핍을 느끼지도 않는다. 더없이 행복한 시간을 보내면서도 주인에 대한 애정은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 때로 주인이 너무 보고 싶으면 지상계에 있는 주인의 집을 방문하기도 한다. 주인의 집을 방문할 때 어떤 반려견은 생전에 갖고 놀았던 장난감을 찾거나 주인이 주었던 간식을 기대하기도 한다. 주인이 가장 좋아했던 행동을 취하기도 한다. 그리고 자신이 가장 좋아했던 특별한 장소를 찾아가기도 한다. 반려동물이 죽었다고 해서 그 영혼이 어딘가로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죽음으로써 반려동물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 해도 항상 주인과 함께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주인이 보내는 사랑의 파동을 그대로 느낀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너무나 보고 싶은 나머지 죽은 반려견을 자주 생각하거나 반려견의 이름을 부르면 실제로 반려견이 찾아온다. 천국에 있어도 반려동물은 주인이 자신을 찾는 소리를 에너지 진동으로 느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순간이동해 주인 옆으로 오기도 한다. 많은 사람이 반려동물도 인간처럼 환생하는지 궁금해한다. 반려동물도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혼의 진화를 위해 환생을 거듭한다. 우리 인간은 환생하는데 짧게는 30년에서 150년이 걸린다. 하지만 한없이 순수한 반려동물의 영혼은 환생하는데 그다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 죽고 나서 짧으면 2년, 길어도 10년 안에 새로운 삶의 목적을 갖고 다시 태어난다. 인간들과 달리 반려동물은 가능한 한 빨리 환생하고자 한다. 어떤 반려동물은 같은 주인을 다시 택하기도 한다. 반려동물은 인간과 달리 전생의 기억들을 가진 채 환생하게 된다. 환생을 거듭하는 이유는 주어진 과제를 통해 영혼을 성장시키기 위해서다. 반려동물의 최종 목표는 인간으로 환생하는 것이다. 환생의 횟수나 인간에게 공헌한 바에 따라 인간으로 환생하는 시기가 빨라진다. 때론 반려동물 중 환생을 바라지 않기도 한다. 이때는 전생에서 쌓은 카르마와 특성 등을 고려해 천국의 천사가 되거나 지도령이 되기도 한다. 모든 동물에게는 각자 사명이 있다. 이번 삶에서 다양한 체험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자 한다. 영혼의 진보를 이루기 위해서다. 주인과 맺게 되는 관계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 전생에서부터 특별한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생에서 만나게 된 것이다. 반려동물은 인간에게 무조건적 사랑을 주기 위해 태어난 존재다. 그리고 너무나 복잡하고 슬픔과 고통이 넘쳐나는 지구 행성에서 인간과 친구로서 함께하기 위해 존재한다. 반려동물은 아낌없이 주는 사랑, 대가 없이 주는 사랑이 무엇인지 인간에게 일깨워주기 위해 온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이번 삶에서 다양한 체험을 하며 깨달음을 얻으려는 것 말이다. 영혼의 성장과 진보를 이루기 위해서 반려동물 역시 지구별에 거듭 태어나며 윤회하는 이유다.